난 소금의 학교.
맛있다. 고기 맛있는데.
아, 그니까 왜냐면은 딱 거기서 우리 계속 고민하고 있길 잘했어. 새로 썰어.
맛있다, 맛있다.
뜨거운데 너무 맛있어.
진짜, 진짜 너무 맛있어. 베어 물어봐. 다 하면 뜨거워. 깨물어.
아.
다 하면 뜨겁다니까. 아, 그래, 다 먹어. <laughs> 진짜, 진짜 너무 맛있지 않냐? 아빠가 너무 맛있어서 다 주기가 그랬어. 진짜 맛있지? 와. 진짜 너무 맛있는데, 이거?
우리 영상을 봅니다.
<laughs> 옛날 서희는 진짜 착했는데. 그냥 얼굴 보면 얼굴에 순둥순둥 나 착해요 하고 묻어 있었는데.
잠깐만, 그럼 지금은 안 착하단 거잖아.
요즘 서희는 봐봐 여기요. 도발적이야. <laughs>
무슨 소리야?
아, 웃겨라.
내가 어디가 도발적이야.
이쪽으로 왜 썰렁한가 했더니 난로가 꺼졌네.
헤헤. 버섯들 다 비켜라. 이거 야, 그 뭐식이지? 그 고기 먹을 때 굽는 버섯은 이렇게 뒤집으면 안 된다던데. 국물 있고 맛있는 거.
내가 봤을 때 이거 깻잎이 아니라 그냥 야채.
그건 무슨
이걸 베어 물으면 이 안에 진짜 육즙이 엄청나.
아, 이거 불이 약해.
불이 약해. 그래 아빠가 요게 이제 거의 마지막이야.